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 This magic spell you cast. This is.
신시내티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뒤로하고 켄터키주 루이빌로 가는 길이에요. 그 전에 위스키 양조장 두 군데를 들리기로 했는데요. 거기서 함께 친구도 만나서 가기로 해서 더더욱 설레는 길입니다. 사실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양조장에서 가까운 켄터키 주청사를 먼저 들러보기로 했는데요. 멀리서 보니까 돔이 공사 중이더라고요. 사실 아이들하고 로드트립을 다니면서 각 주에 들를 때마다 기회가 된다면 최대한으로 주청사 등 좀 굵직굵직한 건물들을 들러보려고 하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아이에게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또 새로운 경험과 기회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뜻깊다고 해야 될까요? 음, 다 주청사들이 비슷비슷해 보이면서도 또 각 주마다 많이 다르더라고요. 보여주는 느낌도 다르고 건축 양식이 다른 것도 있고요. 어쨌든 어, 이번에 기회가 닿아서 켄터키주 주청사도 이렇게 구경을 하고 우리는 양조장으로 향했습니다.
You've entered the parking lot for your destination.
전 세계 위스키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곳 켄터키 주에서 생산이 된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지금 가는 곳은 Buffalo Trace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투어를 예약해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희도 예약을 하려고 했으나 어, 거의 한 두세 달치가 이미 다 매진이 되어 있어서 아쉽게도 투어는 못하고 대신 tasting과 gift shop을 둘러본 이후에 어, 오늘의 메인이었던, 저희에게는 메인이었던 Maker's Mark로 어, 가기로 했습니다. 그곳은 저희가 투어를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갔고요. 투어는 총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었고요. 유익했고 위스키를 일도 몰랐던 저도 굉장히 즐겁게 투어를 받았어요. 혹시 켄터키 여행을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위스키 양조장 한두 군데 정도 예약을 하셔서 투어를 하시는 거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요. 어, 굉장히 유익하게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Maker's Mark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처음 입구부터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마치 갤러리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양조장이 이런 느낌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고 예뻤고, 어, 마치 미술관 투어를 기다리는 듯한 기분으로 기다렸던 것 같아요. 어, 양조장으로 내려가는 길 또한 너무너무 예뻤는데요. 전체적으로 붉은색과 검정색이 어우러져 있는 양조장 건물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쁘죠. 마치 그 Maker's Mark 바로 그 병의 디자인 그 색깔과도 굉장히 어, 연관이 되어 있는 듯한 인상 깊은 모습이었어요. 또 이제 봄이 오다 보니까 꽃들도 조금씩 피고 또 새도 지저귀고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또 인상적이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그 양조장 전체적으로 풍기던 냄새였는데요. 술 냄새가 강하게 날 것 같은데 사실 그 냄새보다도 더더욱 강력했던 게 구운 옥수수 같은 옥수수가 발효되고 있는 그 냄새였습니다. 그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서요. 되게 꽃은 옥수수로 가득한 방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굉장히 기분 좋은 느낌이 들었어요. 위스키 총 네 종류와 물을 함께 tasting을 할 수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받으면서 위스키를 tasting을 했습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마시면서 위스키를 마실 수는 없지만 어, 물을 마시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고요. 또 아이들과 함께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투어 가능하니까 어, 미리 알아보시고 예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이게 당일에 가서 하실 경우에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리 앞서서 계획을 가지고 투어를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위스키 투어 어떻게 보셨으려나요? 최대한 제가 투어를 받으면서 느꼈던 아름다운 광경들과 또 즐거운 모습들을 담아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앞으로는 켄터키 하면 떠오르는 것이 케이에프씨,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뿐만이 아니라 위스키가 되기를 바라면서 또 위스키 하면 떠오르는 게 저의 이 짧은 영상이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 목소리 녹음을 처음 했는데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어요. 조금 떨리고 긴장되기도 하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목소리를 비춰볼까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Turn right. You couldn't be.